바나? 쳐다보지.
오, 약간 한심한 표정인데?
돼지? 안 보지.
어, 귀만 실룩하네.
바나?
오, 대박.
봐봐.
똑똑해.
하버드 간다니까.
돈까스?
미쳤나봐.
황금 돈까스? 오, 불려도 안 보네.
미쳤나봐, 진짜.
바나? 오, 똑똑해 아주.
봐봐. 애를 바보로 하냐고.
음, 천재 고양이야.
황금 돈가스가 뭐냐고. 미쳤나봐, 진짜. 제육볶음? 봐봐.
황소, 황소,
한심. 바나? 이제 좀 빡쳤다.
바나. 안 빡쳤어야지.
에이, 지겨워.
아니, 누워있어.
많이 누워.
누워있어.
어, 나. 루시 어디 갔다 와?
누워있어. 응.
어휴.
어, 앉아있고 싶대, 지금.
그래. 요가 중이야.